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6장 6절에서 11절 말씀 가지고 부활의 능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갑니다. 또 교회도 출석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말, 생각의 색깔이 여전합니다. 그러면 불신자입니까? 왜 이렇습니까? 교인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까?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근데 배우지 않았습니다. 교회 출석이 가르쳐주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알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깨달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내 복음의 가치를 모릅니다. 교회 다니지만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배워야 할 진리의 깊이를 간과했습니다. 그리고는 다들 교회 출석 연도로서 자신의 신앙의 깊이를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참 걱정스럽습니다. 어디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교회를 큰 빌딩을 세우면은 다 해결되는 것입니까? 그 빌딩의 높이만큼 내 신앙의 높이도 높은 것입니까? 건물로서, 건물 사이즈로서 내 신앙을 평가하는 것입니까? 이런 변화에 실패했습니다. 위기입니다. 국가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 국가 안에 두 개, 세 개의 이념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서로 대립된 이념이 힘겨루기를 합니다. 국력은 점점 쇠하여질 것이고 이것이 오래 가면은 이제 지쳐갈 겁니다. 위기의 국가입니다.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무엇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해야 합니까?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지켜내야 합니까? 로마서 6장 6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은 성령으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함께 죽었습니다. 죄라는 친구와 연을 끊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세례를 받음으로 새로운 관계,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만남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과 함께 세례받고 또 예수님과 영적인 부부관계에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신랑 되십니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새로운 영적 가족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실감나지 않습니까? 실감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과거의 관계들이 아른거립니다. 지나온 삶의 정서가 물이 빠졌습니다. 과거의 향수를 문득문득 향수에 젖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연락이 옵니다. 우리 추억의 바다로 가자고 합니다. 분명 결혼을 했는데 신혼여행을 갔습니다. 그런데 옛 애인과 몰래 전화질을 합니다. 관계를 끊지 못하고 어떻게 여전히 끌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죄의 무거운 짐을 홀로 단번에 다 그 빚을 갚으셨습니다. 이 구속의 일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피눈물 흘리고 전생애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쉽게 십자가에 대해서 망각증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10절에 보면 그가 죽으심으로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시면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영원히 끝냈습니다. 단번에 청산했습니다. 무한한 죽음의 값을 지불했습니다. 과거의 죄란 놈에게 더 이상 미안해할 것도 없습니다. 과거의 친구는 말합니다. 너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아라. 과거에 너가 어떻게 살았는지 좀 주제 파악이나 해보아라. 너는 죄의 꼬복 노릇을 하지 않았느냐? 죄가 시키는 대로 내내 하지 않았느냐? 깊은 과거를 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의 십자가 한 번이라도 보았느냐? 예수와 연합한 증거가 너에게 있느냐? 너의 변하지 않는 언어, 너의 변하지 않는 태도, 너의 마음의 심리가 너의 지금 위치를 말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너는 가끔씩 지금도 죄 주변을 돌고 있지 않느냐. 왜 너는 위선을 떠느냐. 이런 온갖 압박을 가합니다. 우리는 잊지를 말아야 합니다. 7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죄에서 벗어났습니다. 죄의 몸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죄의 몸이 죽었다고 하는데 가끔씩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을 하는 것은 죄의 근본적인 뿌리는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몸이 죄에게 가끔씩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죄의 향수에 끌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의 몸은 죽었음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몸이 지배력을 상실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옛 아담의 자아는 죽었습니다. 죄의 몸은 그 감각이 꿈틀거릴 뿐입니다. 그러나 끝난 것입니다. 옛 아담 안에서의 자아는 자연인이었습니다. 죄의 노예입니다. 죄가 주인이었습니다. 죄의 문화 속에 흠뻑 젖어서 살았습니다. 죄를 즐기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몸이 가끔씩 죄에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노예는 아닙니다. 9절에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알미로다. 사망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안에 거듭난 믿는 자의 마음속에 누가 사십니까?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사십니다. 예전에는 사망과 친밀했습니다. 사망의 고기 맛을 즐겼습니다. 그 취향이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입맛이 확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전혀 매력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역질나고 더럽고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치가 떨립니다. 내 과거에 내가 왜 그렇게 살았는지 정말 부끄러울 지경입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죄의 미혹은 떠나가라. 더러운 생각은 사라져라. 내 속에 있는 불타는 그 시기심은 내 진정한 내가 아니다.
그리고 내 속에 타오르는 분노는 잠잠할지어다. 악한 생각은 내 것이 아니다. 사탄의 것이다. 사단에 떠나가라. 우리가 어떻게 처신을 하는가? 죄에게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 이것이 우리 삶에 많은 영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마당에 죄를 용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죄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소한 문제로 불평 원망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내가 다 갚아주겠다. 불평 원망한 자에게는 그대로 심판으로 갚아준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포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키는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길은 무엇입니까? 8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사실입니까? 역사 속의 실제입니까? 아니면 꾸며낸 전설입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은 실제적인 것입니까? 아니면 꿈 같은 사도들이 환상을 본 것입니까? 2000년 전 역사적 사건이요 실제입니다. 이것은 철학적인 논리가 아닙니다. 소설이 아닙니다. 사단이 마음을 빼앗고자 합니다. 죄의 연기를 불지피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이상합니다. 혼란스럽습니다. 또 감정을 추스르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까? 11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수 안에 있습니다. 죄의 몸은 죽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장사 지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앞으로 육체적인 부활을 맞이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영적인 부활을 했습니다. 이것은 실제입니다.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그리스도의 공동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로얄 패밀리의 멤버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상상입니까? 하나의 교리입니까? 아니면은 영적인 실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실제 앞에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16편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그 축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공급자가 되시고 세상의 바람에 쉬 사라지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지경을 축복해 주셔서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만족하게 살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혹독한 과거의 현실을 지나왔습니까? 오늘처럼 잘 사는 시대가 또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변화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교사가 되시고 탁월한 상담자가 되시고 우리의 가까이서 늘 이끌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의 이론입니까? 하나의 그저 교리에 불과한 것입니까? 이것은 실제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요에 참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심장을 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행 금고에 우리가 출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이런 그리스도인들의 꼴을 보면은 혈압이 오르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자기 노예로 있던 놈이 이렇게 기고만장해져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개를 들고 다니니 그냥 시기 질투가 속에서 끓어오르는 것이죠. 그런 기쁨을 팍 빼앗고 싶은 것입니다. 사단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단은 사람을 세워줄 줄을 모르는 것입니다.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이 사단의 일입니다. 그 삶을 파괴시키는 것이 사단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려고 끝까지 발광을 합니다. 도발을 합니다. 틈만 있으면 광명의 천사로 다가와서는 그 꿀 같은 말 속에 독을 심어놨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품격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결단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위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 나옵니까? 십자가의 능력의 그 도움을 구합니까? 그리스도의 보혈은 실제입니다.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우리의 생각의 중심에 십자가의 깃발이 꼽혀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십자가의 깃발을 휘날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의 도전은 무력하게 무너질 것입니다. 생각의 영역을 십자가로 통제해야 합니다. 이것만이 유일한 승리의 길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